안녕하세요, 강한분석입니다. 오늘 엔비에이 확정번호 좀 일찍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, 어쨌든 간에 트레이드 데드라인 제가 이제 라방 때 말씀드렸고, 사실 초안이 큰 의미가 없다. 결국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오늘 이제 새벽 다섯 시였나? 지금 한 여섯 시쯤 됐는데 한 시간 전에 이제 트레이드가 마감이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날에 또 많은 움직임이 있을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어쨌든 팀들이 몇몇 팀들은 특히나 꽤나 많은 변화를 일단 가져갔어요. 그게 뭐 긍정적인 영향이 될지 아니면 부정적으로 나타날지는 까봐야 알겠지만, 어쨌든 그런 부분까지 말씀드리면서 한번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디트로이트 대 멤피스 이 경기 먼저 하면요. 멤피스 같은 경우 특별한 움직임은 없었고, 왜냐하면 뭐 지금 너무 좋으니까 밸런스도 전체적으로 너무 좋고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변화는 없었고, 디트는 이제 음, 새크라멘토에 좀 있던 이제 마빈 베글리 삼 세 지금 여기 아웃이 떠 있죠. 대부분의 선수들은 거의 전부 다 아웃입니다. 첫 경기 가자마자 바로 뛰진 않으니까 마빈 베글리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, 어쨌든 이 경기와는 뭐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이고, 요거는 멤피스가 저는 잡는다고 보고, 어제 뭐 구 점 오 마인 괜찮아 보인다고 말씀드렸고, 기준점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구 점 오에서 지금 십 점 오 플러스죠. 디트가 홈이니까. 음. 기준점이 올라갔어요. 어, 디트 홈 기준이니까 올라갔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십일 점 오까지도 뭐 갈 수 있어 보이는데, 어쨌든 요거는 지금 멤피스 같은 경우 뭐 틸리나 틸먼 같은 프론트코트진이 조금 공백은 분명히 있지만, 뭐 여전히 뭐 자이언 윌리엄스가 좋은 수비를 또 해주고 있고, 벤치 쪽에도 카일 앤더슨 추가로 누구야? 카일 앤더슨, 브랜든 클라크 이런 좋은 포워드진이 있기 때문에 어, 포워드진 강한, 포워드진이 강한 디트로이트가 힘을 쓰긴 좀 어렵다. 결국 케이드 커닝햄까지 못 나온다면은 멤피스가 좀 상당히 고전할 만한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핸디캡은 일단 지금 현재 해외 기준점 십 점 오로 잡아가지고 마인승까지 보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 굳이 보면 저는 그래도 오버 쪽의 가능성은 좀 높다고 봅니다. 이백이십이 점 오, 사 점 오로 올랐네요. 이백이십사 점 오 오버까지. 두 번째 경기 뉴올리언스 대 마이애미인데, 뉴올리언스는 좀 다른 팀들에 비해서 좀 빠르게 움직였었고, 어 뭐 씨제이 맥컬럼이나 뭐 래리 낸스 주니어 뭐 이런 선수들이 이제 들어왔어요. 그래서 트레이드 데드라인에는 큰 변화는 없었고 조시 하트가 나갔었죠. 하지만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 씨제이 맥컬럼이 이제 뉴올리언스에서 첫 번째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, 결국 이 경기에서 좀 불투명한 점은 어떤 식으로 이용할 거라냐는 거예요. 음, 뉴올리언스가 사실 백코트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어쨌든 맥컬럼이라는 좋은 공격 자원을, 공격적으로 좋은 자원을 데려왔다는 건 좀 긍정적이고, 마이애미는 특별한 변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 잘하고 있는데 바꿀 필요가 없어요. 벤치 선수들도 지금 하나같이 다 잘해주고 주전 라인업에서도 올 시즌 마이애미는 부상으로 여러 선수들이 계속해서 출전 못하고 있는 가운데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저는 요 경기는 어, 뉴올리언스가 어쨌든 맥컬럼이 좀 나올 수 있다는 부분, 뭐 요런 부분이나 아니면 홈에서만큼은 올 시즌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이런 부분을 좀 감안했을 때 사실 조금 어려워요. 이 경기가 어려운데 굳이 찍는다면은 음, 뉴올리언스 프렌 쪽, 이게 핸디캡이 삼 점 오가 될지 사 점 오가 될지 몰라요. 어쨌든 프렌 쪽을 보고 어제 제가 이백십사 점 오버 뭐 나쁘지 않아 보인다는 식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이백십팔이에요. 십팔 점 오 정도가 잡힌 것 같거든요. 일단 요 기준점에 대해서도 오버를 보겠습니다. 뉴올리언스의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가 어, 래리 낸스 주니어가 못 나오는 상황에서는 현 라인업적인 고려를 한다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바뀐 게 분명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오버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, 어, 브랜든 잉그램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부분 여러 가지 좀 고려했을 때 음, 저는 오버 찍는 게 더 언오버 쪽에서 나은 것 같아요. 세 번째 경기, 두 팀은 이제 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워싱턴 같은 경우 사실 최근에 성적이 상당히 안 좋잖아요. 그 이후에는 이제 많은 좀 이슈들이 있었어요. 어, 딘위디, 스펜서 딘위디가 솔직히 별로 이제 팀원들과의 케미가 안 맞는, 어, 좀 불화까지도 설까지 좀 돌면서 그런 모습이 있었고, 몬트레즐 해럴 얘도 이제 언해피를 좀 띄우면서, 어, 별로 그러면서 이제 워싱턴이 성적이 쭉 떨어졌었는데 최근에 나갔어요, 둘 다. 어, 둘 다 이제 트레이드로 다른 팀으로 갔고, 그 팀을 이제 분석할 때 말씀드릴게요. 어쨌든 그러면서 누굴 데려왔냐? 포르징기스가 이제 <laughs> 워싱턴으로 왔습니다. 댈러스에서 솔직히 뭐 트레이드 뭐 이게 잘했다 못했다는 뭐 저는 뭐 볼 필요는 없는 거고, 사실 저는 뭐 분석을 하는 거지 뭐 이 팀들을 뭐 응원하거나 supporting 하는 게 아니니까. 근데 어쨌든 이상한 좀 이해 안 가는 좀 트레이드를 진행하면서 포르징기스를 이렇게 워싱턴으로 보내버렸어요. 물론 오늘 경기는 좀 부상도 있고 애초에 좀 출전이 힘들고 이시 스미스도 빠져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된다면 사실 워싱턴이 빅 맨 쪽, 어, 자원들이 이제 또 빠지게 됐고, 벤치에 몬트레즐 해럴이나 뭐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. 여기 이런 선수들이 빠지게 돼가지고 전력적으로 확실히 약해졌어요. 특히나 이제 에런 할러데이도 떠났고 스펜서 딘위디도 떠났고 마땅한 handler가 딱히 안 보입니다. 어, 누가 뭐 주요 ball handler로 나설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토가 할지 뭐 키스퍼트가 할지 아니면 뭐 벤치 아브디아 뭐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전력적으로 상당히 약해졌고, 브루클린은 제임스 하든이 떠났습니다. 역시나 unhappy 어, 필라델피아로 떠났고, 대신 하든을 보내면서 벤 시몬스, 세스 커리, 어, 드러먼드를 받아왔어요. 어, 보시면은 벤 시몬스, 안드레 드러먼드, 세스 커리 이렇게 받아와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 트레이드 같은 경우 윈윈이에요. 어, 윈윈. 브루클린도 괜찮아 보이고 필라델피아도 어, 하든 엠비드? 어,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솔직히 경기를 꼭 바로 좀 보고 싶은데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워싱턴의 행보는 브래들리 빌이 시즌 아웃이 된 상황에서 사실 올 시즌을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지금 뭐 보낸 것만 봐도 어, 좀 전력적으로 약화된 어, 상황이고요. 포르징기스가 당장에 또 뛸 수가 없잖아요. 전력적으로 좀 약화된 상황이고, 브루클린은 지금 당장에서는 뭐 기용할 선수들이 마땅치 않아요. 뭐 어차피 하든은 뭐 최근 안 뛰었었고 뭐 기존의 전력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구연패 박았던 뭐 얼추 비슷한 그 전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쨌든 이런 무브 어떻게 보면 저는 브루클린한테 또 다른 이제 희망을 줄 수 있는 선수들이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카이리 어빙, 패티 밀스, 케빈 듀란트와 이제 벤 시몬스, 저는 시너지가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벤 시몬스가 이제 spacing이 안 되는 선수인데 세스 커리, 패티 밀스, 어빙, 듀란트면은 어우, 음, 시몬스가 이제 삼 점이 없더라도 충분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라 이제 이후에 경기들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, 어쨌든 오늘 경기는 브루클린이 저는 힘을 좀 내준다고 봅니다. 어, 트레이드가 좀 잘 진행되었고 나쁘지 않은 트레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브루클린 승 쪽을 봅니다. 또 브루클린 잡아줄 만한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. 네 번째 경기 휴스턴 대 토론토. 토론토 같은 경우는 이제 유뱅크스와 음, 테디어스 영, 영을 데려왔고, 얘는 뭐 필요 없습니다. 유뱅크스 필요 없고, 테디어스 영이라는 이제 좋은 포워드 쪽에 자원이 들어와서 역시나 이제 프론트 코트의 수비력에 좀 힘을 실어주는 모습이 있고요. 지금 이 경기는 조금 아쉽게도 밴블릿이 빠졌어요. 밴블릿이 아웃이 됐고, 뭐 휴스턴 같은 경우도 여러 선수들을 좀 왔다 갔다 했습니다. 보스턴에 있던 댄 슈레더가 어, 휴스턴으로 넘어왔고요. 그리고 엔에스 프리덤, 어, 칸터죠. 어, 엔에스 프리덤이었고, 뭐 브루노 페르난데, 페르난도 뭐 이런 애들이 지금 휴스턴으로 넘어왔는데, 어쨌든 오늘 경기는 출전이 안 되고요.
에네스 프리덤은 안 떠있네. 어쨌든 간에 뭐 그런 상황이고, 이 경기는 어, 이게 여차저차 트레이드 뭐 어쩌고저쩌고 한들 결국에는 토론토가 잡을, 잡을 경기로 봅니다. 최근에 컨디션이 상당히 좋고, 물론 밴블릿이 빠진 건 상당히 아쉽긴 한데 어쨌든 파스칼 시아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또 게리 트렌트 주니어 야투감이 상당히 올라있고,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은 휴스턴의 프론트 코트진 역, 원래는 백코트가 턴오버를 상당히 많이 범하거든요. 그러면서 휴스턴이 이제 좀 빠르게 자멸하는데 이 경기는 전체적으로 휴스턴의 프론트 코트진까지도 토론토의 수비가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여기에 만약에 에릭 고든까지 빠지게 된다? 그럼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를 할 걸로 보고, 좀 토론토 마인승까지 기준점이 칠 점 오 정도가 잡히지 않을까 싶은데 마인승까지 봅니다. 다섯 번째 경기 댈러스 대 클리퍼스. 댈러스는 일단은 음, 왜 이런 계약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스펜서 딘위디가 댈러스로 넘어왔고요. 그리고 이제 다비드 베르탄스를 데려오면서 포르징기스를 내보낸 거예요. 오늘 뭐 두 선수 모두 당연히 출전은 어려워 보이고, 이게 근데 왜 데려왔지? 딘위디는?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젤런 브론슨이나 돈치치 백코트가 괜찮고 뭐 같이 선발로 쓰려고 데려온 건가? 아니면 뭐 하더웨이가 이렇게 돼가지고 데려온 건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좀 이해가 안 가는 트레이드긴 해요. 어쨌든 그렇게 된 뭐 지금의 댈러스 상황이고, 베르탄스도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출전 못하니까 넘어가고요. 클리퍼스는 이제 서지 이바카를 어, 브룩 로페즈가 빠진 어, 많은 부상으로 못 뛰고 있는 밀워키로 보내고, 뭐 세미 오젤레 아니면 뭐 로드니 후드 이런 애들을 어, 벤치 쪽에 쓸, 쓸 애들을 좀 데려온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저는 요 경기는 어제와 똑같이 봅니다. 어, 클리퍼스 프렌 쪽을 보고요. 그리고 이백십오 점 오 오버까지. 사실 근데 아이고, 씨, 알람 울리네. 사실 뭐 크게 배팅하고 싶은 경기는 솔직히 아닙니다. 조금은 어려운 경기고, 어쨌든 지금 댈러스가 뭐 돈치치 아니면 뭐 젤런 브런슨, 레지 불록, 피니 스미스 전부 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런 상황이긴 한데 클리퍼스도 전력적으로 좀 강해진 부분이 있고 생각보다 이제 공격 쪽에 좀 힘을 많이 쏟고 있거든요. 뭐 노먼 파월이라던가 좋은 이제 자원들이 들어와서 힘을 좀 쓰고 있는 부분, 여러 부분을 감안했을 때 조금은 달리지 않을까 싶고요. 제 생각보다는. 근데 댈러스는 뭐 언더의 팀이긴 한데 클리퍼스도 원래 그랬었고, 근데 뭐 제 생각엔 좀 달릴 가능성이 그래도 있어 보이고, 클리퍼스 댈러스가 좀 진땀승을 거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어, 제가 볼 때는 진땀승. 일반승은 댈러스 쪽으로 보는 거고 당연히. 어, 근데 좀 힘들, 힘겹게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 경기는 저는 안 건들 것 같은 경기고, 여섯 번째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뉴욕 닉스. 두 팀 다 변화가 없어요. 골스는 뭐 기-, 기존 로스터가 워낙 탄탄했기 때문에 너무, 그리고 떠나보내기 아쉬운 재능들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트레이드를 진행하지 않았고 뉴욕은 개망했습니다. 뉴욕 같은 경우 무조건 트레이드를 했어야 됐는데 어, 이게 일단은 뭐 제가 알 바는 아니지만 뭐 별다른 소식이 없었고 오늘 경기 알제이 바레 빠지고 이 빅 맨진들 미첼 로빈슨과 너런스 노엘이 지금 지티디에 떠 있는데 이거는 저는 뉴욕은 끝난 것 같아요. 이게 팀적으로 선수들 간에 별로 케미도 안 맞고 뭐 약간 불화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unhappy가 떠 있는 상황에다가 티보도 감독이 원하는 선수를 중간에 데려오지도 않았어요. 뭐 누구야, 애틀란타에서 이제 캠 레디시를 데려왔는데 애초부터 티보도 감독이 원하는 선수도 아니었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갈아엎었어야 했는데 뭐 노력은 한 걸로 보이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실패를 했어요. 아무도 이제 음, 트레이드가 되지 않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결국 마지막 희망이었던 트레이드가 성사되지 않음으로써 저는 뉴욕 선수단 전체적으로 더 이제 아 우리 못됐다, 아, 우리 끝났다, 약간 이런 분위기, 가뜩이나 분위기도 안 좋았는데 그런 분위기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클레이 탐슨이 빠져있다가 들어왔고요. 물론 여전히 뭐 디그린 이궈달라 뭐 이렇게 빠져있고 오포즈랑 비엘리차도 지티디인데 못 나올 가능성 높고, 하지만 저는 이거 베팅한다면 당연히 어, 초상집에 베팅하다, 베팅하기보다는 그냥 반대 찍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골스고 홈이고 스테판 커리가 지난 경기 상당히 많이 쌌잖아요. 오늘 또 잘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어, 또 뉴욕이 많이 이제 좀 한풀 꺾이지 않을까. 당분간 뉴욕은 계속 질 거라고 봅니다. 골스 일반승 공짜로 보고요. 마지막 경기 경기는 조금 어렵죠. 강대 강매치다 보니까 좀 자존심도 걸린 동부와 서부 강호들의 매치고 조금 빡세긴 한데 피닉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, 트레이드를 잘 보냈어요. 음, 에런 할러데이를 어, 일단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뭐 크레이그, 어, 인디애나에서 뛰던 크레이그까지 좀 데려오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 프론트 코트진에 뭐 미켈 브리지스 정도의 백업을 봐줄 수 있는 크레이그를 데려오면서 어, squad depth를 좀 늘렸고, 그리고 크리스 폴, 이 캐메론 페인과 둘 중에 한 명 캐메론 페인 빠진 상황에서 크리스 폴 백업이 마땅히 없거든요. 어떻게 밑에서 올려서 쓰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이제 워싱턴에 있던 에런 할라데이를 데려오면서 확실히 둘 다 백업도 할 수 있고, 에런 할라데이 같은 경우에 슈팅 가드의 포지션도 소화가 되기 때문에 어 좋은 트레이드 어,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헌데 오늘 경기 출전을 못하고, 뭐 밀워키 같은 경우는 서지 이바카 이번 시즌 거의 제 기억에 거의 못 뛴 것 같은데 브룩 로페즈가 계속 빠져있는 상황에서 이 빅 맨 센터 쪽에 depth가 상당히 이제 밀워키가 부족했어요. 어떻게 지금까지 어, 바비 포르티스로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제 곧 플레이오프가 또 다가오기도 하고 서지 이바카를 클리퍼스로부터 데려온 상황이고, 오늘 뭐 그레이슨 알렌 정도가 이제 지티디에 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 경기는 피닉스 승 봅니다. 음, 피닉스 승을 보고 피닉스 마인승까지 보고요. 일단은 음, 잠시만요. 어, 눈에 뭐가 들어왔나? 일단은 어, 저는 두 팀 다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근데 결국에 좀 중요한 순간에 어느 팀이 조금 더 확률 높은 공격을 시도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쿤보 미들턴보다는 크리스폴 데빈 부커 쪽이 어쨌든 피닉스가 홈 경기이기도 하고 조금 더 효율이 좋고 어, 클러치 상황에서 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, 아무래도 양팀이 좀 달리는 가운데 어, 결국에는 피닉스가 잡아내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, 역시나 좀 빅매치다 보니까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. 결국에 양팀의 에이스 중에서 잘하는 쪽이 이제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효율면에서는 피닉스 쪽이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. 결국 사 쿼터의 피닉스는 최근에 엄청난 기세거든요. 거의 막을 수 없는 수준이고, 뭐 미들턴 같은 경우 뭐 야투에 대한 기복이 있는 선수고 오늘 원정 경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국 쿤보가 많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. 더군다나 이제 지금 피닉스는 뭐 젤런 스미스 정도 빼고는 이제 누수가 아예 없는데, 밀워키는 어쨌든 벤치 쪽에 어, 디빈첸조나 아니면은 누구야 아까 클리퍼스로 떠난 오젤레에 뭐 이런 선수들의 누수가 있긴 있어요. 로드니 후드. 그러니까 분명히 뭐 얘네가 뭐 벤치에서 잘해주고 있던 부분은 아닌데 어쨌든 누수가 이, 벤치 쪽에 누수가 있다는 점 여러 부분을 좀 고려했을 때는 피닉스 쪽으로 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추가로 계속 말씀드리면은 새크라멘토는 디빈첸조, 조시 잭슨, 뭐 트레이 라이스 뭐 이런 선수들을 트레이드를 했고요. 해서 데려왔고, 샌안토니오는 망했습니다. 어, 샌안토니오는 앞으로 그냥 반대 가면 돼요. 탱킹 팀이 돼버렸고 선수 다 팔았어요. 다 팔았고 이제 토론토로부터 고란 드라기치 정도를 데려오고 뭐 일 라운드 픽만 잔뜩 얻었습니다. 올랜도가 이번 시즌 뭐 시즌 아웃된 피제이 도지어랑 이제 볼볼을 이제 뭐 데려온 상황이고, 필라델피아 제임스 하든, 어, 하든과 이제 엠비드, 거기에 이제 뭐 해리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뛰는 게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, 벌써부터 여기 이제 폴 밀셉 벤치 쪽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겠어요. 밀셉 같은 경우도 밀셉도 데려왔고, 보스턴도 계속 알람이 울리네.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. 물론 교통정리가 안, 교통정리가 이제 가드진에서 슈레더가 나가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좀 된 부분도 있는데, 어쨌든 부진하던 슈레더를 내보내고 샌안토니오에서 데릭 화이트를 데려왔어요. 상당히 좋은 영입이고, 어, 기존의 수비가 좋은 보스턴에서 더 힘을 좀 실어줄 수 있는 트레이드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데릭 화이트 같은 경우 수비적, 수비적으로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보스턴의 남은 행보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고, 샌안토니오는 뭐 조시 리차드슨, 어, 이제 보스턴의 좋은 백업, 아니 백업이래, 어, 벤치 scorer였던 조시 리차드슨을 데려왔고, 어, 쓸데없는 랭포드를 일단 데려왔어요. 그리고 인디애나 같은 경우는 제일런 스미스, 아무래도 사보니스가 나간 상황에서 어, 빅 맨진을 좀 데려온 모습이고, 샬럿은 빠르게 달리는 팀이잖아요. 그에 맞는 선수를 데려왔습니다. 몬트레즐 해럴, 아무래도 좀 달리는 농구나 여러가지 달릴 수 있는 빅 맨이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-, 샬럿의 좀 골밑에서의 고민, 결국에 이제 플럼리가 못하는 상황에서 피제이 워싱턴 이런 애들 했는데 슛이 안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. 골밑에서 좀, 좀 뭔가 더 이제 힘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선수를 어, 잘 트레이드 해왔습니다. 여기까지가 뭐 이번 총 트레이드 정리는 아니고 오늘 하루 사이에 있었던 음, 트레이드 이슈였고요. 어쨌든 분석은 여기까지로 마무리를 하고요. 일곱 경기 엔비에이 뭐 확정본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.